테슬라, 9월 중국 판매량 11% 급감. 이유는? 테슬라에 또다시 먹구름이 드리우고 있다. 3분기 기대 이하의 생산, 출하, 성적 공개 뒤 미국 내 모델 Y, 모델 3 가격을 인하한 테슬라는 9월 중국 내 전기차 판매가 1년 전보다 11% 급감한 것으로 확인됐다. 저조한 출하 실적이 이미 주가에 반영돼 있다는 분석이 나오면서 지난주 상승 흐름을 탔던 테슬라가 중국 악재를 견뎌낼지가 이번 주 테슬라 주가 흐름의 관전 포인트가 됐다. 테슬라가 18일 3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 가운데 중국 악재가 주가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중국 승용차 협회의 8일 발표에 따르면 테슬라의 중국산 전기차들은 지난달 판매 부진에 시달렸다. 중국에서 생산하는 모델 3과 모델 Y 판매가 지난달 전년 동월비 10.9%, 전월비로는 12.0% 줄었다. 중국 내 테슬라 전기차 판매 규모는 지난달 74,073대에 그쳤다. 반면 테슬라의 중국 최대 라이벌인 비야디는 다이네스티와 오션 전기차, 하이브리드차 판매가 지난달 28만 6,903대 실적을 보였다. 1년 전 20만 973대에 비해 42.8% 폭증했다. 테슬라의 중국 내 전기차 판매가 급감한 정확한 배경은 알 수 없다. 생산시설 업그레이드에 따른 생산 차질이 그 배경일 수도 있다. 테슬라는 모델 3의 업그레이드 버전 출시를 위해 상하이 공장 가동을 일시 중단한 바 있다. 테슬라는 지난달 업그레이드된 모델 3을 높은 가격에 선보였다. 이전 모델 3보다 12% 가격을 올린 25만 9,900위안으로 책정했다. 4분기에 판매가 시작된다. 반면 중국 토종 전기차 업체 샤오펑은 G9 전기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개량형을 출시하면서 가격은 이전 모델보다 15% 낮춘 26만 3,900위안으로 책정했다. 테슬라가 가격 경쟁에서 밀릴 수 있다는 뜻이다. 중국산 전기차 최대 수출업체인 테슬라는 유럽 시장에서도 고전할 전망이다. 유럽연합 집행위원회가 중국에서 만들어진 전기차의 보조금이 지급되고 있다고 보고 이에 대해 조사를 진행 중이기 때문이다. 낮은 전기료 등을 보조금을 판단할 수도 있다. 이렇게 되면 유럽산 전기차에 비해 낮은 가격으로 경쟁하고 있는 중국산 전기차에 상계관세 등이 붙을 수 있다. 테슬라뿐만 아니라 프랑스 르노를 비롯해 중국에서 전기차를 제조하는 유럽 자동차 업체들, 그리고 중국 업체들이 모두 그 대상이다.
리비안 (Rivian) 매도 권고. 채권 발행은 불길한 조짐. 지난주 리비안이 발표한 대규모 채권 발행 계획은 향후 고전을 예고하는 불길한 조짐 가운데 하나일 뿐이라는 것이다. 리비안이 부족한 자금 문제 외에 엔지니어링, 생산 등에서도 문제를 안고 있는 것으로 분석됐다. 리비안은 매도 권고가 나온 6일 주식시장 강세 흐름 속에 0.65달러 급등한 18.92달러로 마감했다. 7일 배런스에 따르면 배틀로드 리서치의 벤 로즈 애널리스트는 전날 분석노트에서 리비안 추천 의견을 보유해서 매도로 하향 조정했다. 목표 주가는 제시하지 않았다. 매도 의견은 리비안 주가가 앞으로 주식시장 흐름을 밑돌 것으로 예상한다는 뜻이다. 리비안이 지난주 월스트리트 전망을 소폭 웃도는 나쁘지 않은 3분기 출하 생산 실적을 발표했지만 로즈는 비관적이었다. 리비안의 3분기 출하는 15,564대로 팩트세트에서 집계한 시장 전망치 14,000대를 웃돌았다. 그러나 로즈의 전망에 비해서는 적었다. 리비안 주가에 먹구름을 드리우고 있는 결정적 요인은 부족한 현금이다. 리비안은 같은 날 3분기 실적 전망에서 매출이 시장 예상보다 7천만 달러 적은 13억 1천만 달러에 그쳤을 것으로 추산했다. 아울러 3분기 말 현재 현금 잔액이 91억 달러로 2분기 말에 비해 약 11억 달러 줄었다고 밝혔다. 추가적으로 리비안은 15억 달러 규모의 전환사채를 발행하기로 했다고 발표했다. 마감일에 리비안 주식으로 전환이 가능한 회사채다. 리비안은 그동안 분기마다 약 17억 달러 현금을 썼고 월스트리트 애널리스트들은 3분기 현금 소진 규모가 11억 달러였을 것으로 추산했다. 로즈는 리비안의 3분기 예비 실적이 기대를 밑돌고 있는 데다 투자자들이 채권 발행을 예상하지 못했던 터라 실망이 클 수밖에 없다고 지적했다. 로즈는 문제가 이게 다가 아니라고 강조했다. 그는 이 같은 급속한 현금 소진, 채권 발행 외에도 리비안은 계속해서 엔지니어링, 생산에서 문제에 직면해 있다고 지적했다. 로즈는 리비안의 생산 능력, 설비 가동 전략에 대한 의구심이 높은 상황이라고 설명했다. 전기차 부문이 조만간 각 업체의 경쟁력 확보로 치열한 경쟁이 예상되는 가운데 리비안이 뒤처져 있다는 것이다. 그는 리비안의 비용 절감 노력 역시 그동안 알고 있던 것과 달리 상당한 난관에 봉착해 있다고 경고했다. 한편 리비안에 대한 월스트리트 애널리스트들의 전반적인 평가는 후하다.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500 지수 편입 기업들의 매수 추천 비율이 평균 55%인 반면 리비안 매수 추천 비율은 58%로 조금 높다. 애널리스트들이 제시하는 평균 목표 주가도 29달러로 6일 마감가보다 53% 높다.
월가에서 엇갈린 평가받는 루시드 리비안. 이유는? 한때 제2의 테슬라로 각광받던 전기차 스타트업 루시드가 최근 들어 월가에서 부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다. 경쟁사인 리비안이 자금 조달에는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최근 월가에서 매수 투자 의견이 나오고 있는 것과 대조된다. 블룸버그 통신은 루시드를 커버하는 월가 애널리스트들 중 낙관적인 전망을 내놓은 비율이 4분의 1 수준으로 줄어들었다고 전했다. 반면 리비안의 경우 절반 이상이 매수에 해당되는 투자 의견을 제시했다. 올해 들어 리비안이 시장 전망치를 뛰어넘는 판매량을 기록하고 생산 전망치를 늘렸기 때문이다. 루시드 주가는 최근 사상 최저치를 기록했으며 연초 대비 약 25% 하락한 반면 리비안 주가는 올해 들어 소폭 올랐다. 올해 들어서 리비안은 매 분기마다 판매량이 크게 늘면서 회복 조짐을 보이고 있다. 반면 루시드는 부진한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다. 1분기와 2분기에 각각 1,400대의 전기차를 판매하는 데 그쳤으며 3분기에는 2,100대를 판매했을 것으로 전망된다. 루시드의 채무불이행 우려도 높아지고 있다. 블룸버그 인텔리전스의 조엘 레빙턴 신용 애널리스트에 따르면 루시드의 디폴트 위험이 16%이며 이는 글로벌 자동차 제조업체 평균의 약 4배에 달하는 것이다. 레빙턴 애널리스트는 루시드의 단기적 강점은 현금 잔액이 52억 달러라는 점인데 2024년까지 거의 70억 달러의 현금을 소진할 것으로 예상돼 이러한 강점의 효과가 완화된다고 밝혔다. 블룸버그 인텔리전스에 따르면 루시드는 올해 생산하는 차량 한 대당 33만 8천 달러의 손실을 기록할 것으로 추산된다. RBC 캐피털 마켓의 톰 나라얀 애널리스트는 루시드는 규모가 작은 럭셔리 시장을 겨냥한 반면 리비안은 더 크고 접근 가능한 시장을 추구하기 때문에 루시드의 시장 포지셔닝에 문제가 있다고 지적했다. 전재산 기부한다던 팀 쿡, 애플 주식 562억 원 왜 팔았을까? 팀 쿡 애플 CEO가 최근 2년여 만에 주식 매각으로 세후 기준 4,100만 달러를 벌어들인 것으로 나타났다. 로이터 등은 애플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제출한 서류에 따르면 팀 쿡은 세전 기준 8,780만 달러 상당의 애플 주식 51만 1,000주를 매각했다고 보도했다. 블룸버그는 팀 쿡은 애플 주가가 최근 고점 대비 하락하고 있는 가운데 최근 2년여 사이에 애플 주식을 매각했다고 전했다. 이번 매각은 팀 쿡 CEO는 지난 1월 올해 경기 침체와 실적 부진 등의 이유로 자신의 연봉을 지난해보다 40% 삭감하겠다고 밝힌 이후 이뤄졌다. 그의 올해 연봉은 4,900만 달러다. 지난해에는 기본급과 주식보상 및 보너스를 합쳐 총 9,940만 달러를 받았다. 애플 리테일 담당 수석 부사장인 디어드리 오브라이언과 법률 고문이자 법률 및 글로벌 보안 담당 수석 부사장인 캐서린 애덤스 등 다른 애플 임원들도 보유하고 있는 1,130만 달러 상당의 애플 주식을 매각한 것으로 알려졌다.
팀 쿡 CEO의 마지막 주요 주식 매각은 2021년 8월이었다. 그는 당시 애플 CEO로 10년을 재직한 후 7억 5천만 달러가 넘는 규모의 애플 주식을 매각해 세후 기준 3억 5,500만 달러를 벌어들였다고 블룸버그는 전했다. 팀 쿡 CEO는 급여 패키지에 따라 회사 실적과 연계해 주식을 받고 있다. 회사 목표를 달성할 경우 주식을 지급받는 방식이다. 팀 쿡 CEO가 이번에 주식을 매각한 이유는 알려지지 않았다. 그는 과거 전 재산을 자선단체에 내놓을 것이라고 밝힌 바 있다. 2021년 SEC에 제출한 자료에서도 약 1,000만 달러 상당의 주식을 자선단체에 기부했다고 밝혔다. 주식 매각 이후 팀 쿡은 지난 3일 종가 기준으로 약 5억 6,500만 달러 상당의 애플 주식 330만 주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애플 주가는 예상보다 느린 아이폰 수요 회복에 대한 투자자 우려로 지난 7월 사상 최고치인 198.23달러 대비 13%가량 하락했다. 아이폰은 올해 북미 시장에서 수요가 줄어들 것으로 예상된다. 시장 조사 기관 카날리스는 올해 북미 스마트폰 출하량이 12% 감소할 것으로 추정했다. 업계는 인플레이션에 따라 미국 소비자들이 새로운 스마트폰을 구매하는 대신 기존 기기를 업그레이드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다. 키뱅크 캐피털 마켓의 브랜드 니스펠 애널리스트는 3일 투자 노트를 통해 미국에서 아이폰 판매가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높다며 애플에 대한 투자 의견을 종전 비중확대에서 중립으로 하향 조정했다. 애플은 스마트폰 수요 감소를 의식해 지난달 가격 인상 없이 새로운 아이폰 15 라인업을 출시했다. 이번엔 질 수 없다. 구글의 반격. 비밀 병기 내놓는다. 미국 캘리포니아주 마운틴뷰엔 구글 글로벌 본사인 구글 플렉스 옆에 최근 찰스턴 이스트 캠퍼스라는 새 건물이 문을 열었다. 구글 인공지능 개발을 총괄하는 핵심 기지다. 지난 7월 AI 관련 조직이 입주했다. 마이크로소프트와 오픈 AI의 일격을 당한 구글은 4월 딥마인드와 브레인을 구글 딥마인드로 통합하며 반격을 준비하고 있다. 찰스턴 이스트 캠퍼스는 이를 위한 전진기지다. 진격 방향은 multimodal이다. 텍스트, 이미지, 음성 등 여러 종류의 데이터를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AI 기술이다. 구글은 AI 기술을 고도화하기 위한 로드맵을 수립해 착실히 이행 중이다. 오픈 AI가 선보인 챗GPT를 뛰어넘을 비밀 병기를 내놓기 위해 공을 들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챗GPT는 생성형 AI